안녕하세요. 지노 유튜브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월드보스 샌드웜 선행 퀘스트에 대하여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월 구일 리니지W 업데이트로 새로운 월드보스가 생겼습니다. 월드보스 시간도 변경되었으니 세 가지 보스 시간 꼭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샌드웜에서는 다양하게 아이템이 나옵니다. 그동안 축대의 수급 방법이 없었는데 샌드웜에서 나오게 되었네요. 맵을 열어 은기사 마을 마타리에게 갑니다. 마타리와 대화를 나눕니다. 라구드와 대화를 나눕니다. 대화 후 맵을 열어 샌드웜의 안식처로 갑니다. 해당 퀘스트 위치로 오면 영상이 시작되면서 황사를 일으키는 샌드웜의 흔적을 발견하게 합니다. 다시 맵을 열어 은기사 마을 라구드에게 돌아갑니다. 라구드와 대화하면 사막의 지도를 얻게 됩니다. 아이템 창을 열어 사막의 지도를 사용합니다. 사용하게 되면 크라켄 때처럼 해당 맵에 한번 들어가게 됩니다. 던전 이용 가능한 시간에만 입장할 수 있다면서 안 들어가지는데 화면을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바로 입장하게 됩니다. 들어가게 되면 가시 샌드라바가 나오는데 독 데미지가 들어오면서 Curse Paralyze에 걸리게 됩니다. 샌드웜이 나오게 되는데 싸울 일은 없으니 그냥 나오시면 됩니다. 다시 돌아오면 라구드와 대화를 합니다. 대화가 끝나면 보상으로 십만 경험치와 갑옷 마법 주문서 하나를 줍니다. 실제로 샌드웜을 한번 잡아볼까요?
스피리드의 정원 처음 때에 비해 오히려 쉽게 잘 깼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공략 시간에 만나요.